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천만입니다. 어떻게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? 어, 이제 오후 시간이 이제 들어서서 이제 주가를 잠시 봤는데, 음, 삼성전자는 현재 팔만 천구백 원 정도 보여주고 있어요. 흐름을 팔만 천구백 원, 현재 마이너스 칠백 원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. 생각으로 좀 많이 빠지네요. 많이 빠지고 있고, 현재 흐름 자체는 계속 그냥 박스권인 하락으로 그냥 보여줄 것 같아요. 삼성전자 우선주는 현재 한 칠만 사천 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. 우선주는 칠만 사천 원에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백 원 정도 하락세를 보고 있습니다. 어, 코스피는 약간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삼성전자하고, 음, 우선주는 흐름이 재미가 없습니다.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한 마이너스 이 점 이칠 퍼센트 하락 중에 있고 더 빠지고 있어요. 십사만 원이 깨졌네요. 그리고 네이버도 좀 빠지고 있고, 뭐 카카오도 한 일 점 삼 퍼센트 빠지고 있네요. 현대차, 에스디아이, 셀트리온. 결국 어, 시가총액 한 십 대 종목들은 거의 다 하락세로 지금 돌아섰습니다. 결국 오른 게 이제 엘지화학이나 삼바 정도만 조금 오르고 있고요. 일단 주가 지수는 현재 코스피 삼천백육십삼 점 이칠에 지금 보이고 있어요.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, 코스닥이 이제 상승했다가 점점 오후 되니까 또 빠져가지고 마이너스 영 점 일칠 정도 지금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지금 뭐 상해 종합도 현재 빠지고 있고요. 상해도 지금 한 마이너스 영 점 이, 심천도 마이너스 일 점 이사 빠지고 있습니다. 흐름들이 뭐 그렇게 썩 좋진 않네요. 일본, 일본은 좀 좋아요. 일본은 계속 지금 상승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본은 현재 일 점 칠 퍼센트 거의 급등 중에 있네요. 일본은. 일단은 아시아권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보시고 좀 빠질 때 그냥 뭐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뭐 더 이상 많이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. 많이 빠져도 일 퍼센트 내외에서 약간 하락에 좀 무게중심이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계속 유지는 할 것 같습니다. 그쯤에서 여러분들 막 종가 정도에 종가쯤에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리고, 아니면은 좀 약간 좀 불안하거나 자기는 좀 약간 관망하고 싶은 분들도 나쁘진 않아요. 그냥 관망하시면 됩니다. 그냥 관망하셔서 좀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이 잘 하셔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. 어, 일단은 지금 삼성전자가 또 반도체 관련된 그런 기술 개발에 항상 힘을 쓰고 있어요. 주위에서 자꾸 뭐 위기다, 아, 위기다 안 좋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삼성 내부에서도 뭐 어느 정도 그런 것을 감지하지 않았겠어요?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삼성도 나름대로 다 대응과 전략이 있을 거예요. 나름대로 플랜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허술하게 뭐 대응할 그런 업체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, 일단은 삼성이 이번에 차세대 반도체 패키지 기술 개발에 이제 나름대로 성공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초미세 배선에 구현을 하겠다 이렇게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현재 로직과 에이치비엠 네 개를 한 패키지에 구현을 한다고 하네요. 하나의 반도체처럼 이렇게 동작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기술을 이제 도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할게요. 어, 삼전이 아까 지금 말한 것처럼 로직 칩과 네 개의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데, 이게 에이치비엠, 에이치비엠, 에이치비엠인데 이게 High Bandwidth Memory네요. 그래가지고 그런 칩을 하나의 패키지로 이제 다 구현한 독자 구조의 이 점 오 디 그 패키지 기술 아이큐브 포라고 하네요. 아이큐브, 아이큐브, 아이큐브 포 이걸 개발했다고 합니다. 그 아이큐브 포는 그 고대역폭 데이터 전송과 고성능 시스템 반도체를 요구하는 그 에이치피씨, High Performance Computing이라고 합니다. 에이치피씨하고 에이아이, 뭐 클라우드 서비스, 그리고 데이터 센터 등을 중심으로 해서 폭넓게 활용될 것으로 이제 기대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그 삼성전자는 그 아이큐브는 어, 실리콘 그 interposer 위에 씨피유하고 지피유 등의 그 로직과 에이치비엠을 배치해가지고 하나의 반도체처럼 동작하도록 하는 이종 집적화 패키지 기술입니다. 이종 집적화, 이종 집적화, 집적화 기술이다. 뭐 나름대로 좀 의미 있는 그런 기술인 것 같네요. 어, 그런 이종 집적화 기술이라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를 통해서 복수의 칩을 한 개의 패키지 안에서 배치해 가지고 전송 속도는 이제 높이는 거죠. 속도는 높이고 패키지 면적은 좀 좁게 이제 할 수 있는 좁게 이렇게 면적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전 그 삼성전자는 아이큐브 포에 이제 실리콘 interposer를 적용해서 이제 초미세 배선을 구현을 했어요. 그리고 반도체 구동에 필요한 전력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이제 했죠. 가능하게 한 겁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패키지 안에 있는 실, 그 패키지 안에 그 실장하는 그 반도체 칩이 이제 많아질수록 그 interposer의 면적도 함께 증가해가지고 이제 공정상의 어려움도 이제 커지는 거죠. 어, 삼성전자는 음, 백 마이크로미터 수준의 매우 얇은 그 interposer가 변형되지 않도록 재료나 두께 등 다양한 측면에서 반도체 공정과 제조 노하우를 적용을 해요. 또한 그 아이큐브 포에 몰드를 사용하지 않는 그런 독자적인 구조를 적용해가지고 그 열을 효율적으로 이제 방출하는 겁니다. 열이 많다 보면은 제품이 변형할 수도 있으니까 그 열을 효율적으로 이제 방출하도록 그렇게 가능토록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삼전은 그 패키지 공정 그 중간 단계에 동작 테스트를 진행을 해요. 그래서 불량품을 이제 사전에 걸러내는 거죠. 불량을 사전에 걸러내고 전체 공정 단계를 줄여가지고 이제 생산 시간을 이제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.
어, 일단은 그 강문수 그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 그 마켓 전략팀 전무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고성능 그 컴퓨팅 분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차세대 패키지 기술의 중요성이 이제 높아지고 있다. 그래서 삼성전자는 그 아이큐브 투 양산 경험과 차별화된 아이큐브 포 상용화 기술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자기들이 에이치비엠, 그 에이치비엠을 여섯 개, 여덟 개 탑재하는 그런 신기술도 개발해서 시장에 이제 선보이겠다, 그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삼전은 이천십팔 년에 로직과 두 개의 에이치비엠을 어, 집적한 그 아이큐브 포, 아이큐브 투 솔루션을 선보였고요. 지난해에는 로직과 에스램을, 에스램이죠. 에스램을 수직 적층한 엑스큐브 기술을 공개하면서 그 차세대 패키지 기술도 차별화했다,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막 약간 기술적인 내용과 그런 뭐냐 문구들이 있어서 잘 이해가 안, 안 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가 막 굳이 이렇게 막, 어, 고도의 기술력을 가-, 막 관련된 그런 있잖아요, 내용들이나 그런 문구들까지 우리가 막 암기하거나 이렇게 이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쉽게 생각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아, 차세대 반도체 패키지 기술 개발했구나, 뭐 초미세 배선을 구현하구나, 그, 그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되지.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막 구체적으로 이게 파고들는 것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무슨 뭐 반도체 전문가도 될 것도 아니고 단순하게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, 그냥 포괄적인 그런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제가 그냥 한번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다 보니까 이제 구체적인 내용이 조금씩 들어가는데 이것도 굳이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간 삼성에서 나름대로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. 특히 파운드리 사업부에서 이제 반도체 관련된 분야에 신경 쓰다 보니까 이런 기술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앞으로 삼 분기, 사 분기 정도 되면은 이제 파운드리 쪽도 좋아질 거예요. 좋아지면은 여러분들 좀 그에 관련된 이익 창출에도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좀 어찌 보면 좀 답답할 겁니다. 삼성전자 흐름이 자꾸 하방에 있다 보니까 지겨하고 지겹고 좀 짜증나겠지만은 여러분들 또 역으로 생각하세요. 그냥 좀 빠지면은 빠지는구나, 좀 기회를 더 주는구나 생각하고 좀 매수하실 분들 더 매수하시고, 좀 답답하면은 그냥 관망하셔도 괜찮습니다. 관망하셔서 좀 더 지켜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하여튼 늘 응원하겠습니다. 성투하시고요. 이따 오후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